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이 엘머스 슬라임으로 그리고 이 클리어 슬라임과 여기에 있는 요 물감과 섞어서 색깔을 한번 내보려고 하는데요. 조금 파랑색을 내고 싶은데 요걸로 살짝씩만 해가지고 파랑색? 하늘색? 그런 색깔을 만들어 볼게요. 정말 투명. <laughs> 많이 나오면 안 되니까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와, 더 넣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투명은 예뻐요. 그러면 이거 기포나 그런 거 빠지고 난 후 한 3일 정도 후에 다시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.